자, 지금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 지금 여기 보시면요. 에이 파이브가 영보다 크고 에이 세븐이 영보다 작은지, 에이 파이브가 영보다 작고 에이 세븐이 영보다 큰지 모르죠. 여기까지 봤을 때. 자, 근데 공차가 지금 양수라고 했으니까 어쨌든 등차 수열의 그래프를 그리면은 일차함수 형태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가 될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로 돼야 될 거야, 무조건. 됐어요? 자, 그럼 요리 요런 식을 우리가 봤을 때 안 되는 아이가 있거든? 얘는 절대 될 수가 없어. 에이 파이브가 양수인데, 이렇게 에이 파이브가 양수인데 에이 식스, 에이 세븐이면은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양수인데 당연히 에이 세븐은 계속 증가하는 형태니까 양수가 돼야 되는데 이게 부호가 음수가 될 수 있겠습니까? 어, 이건 절대 이렇게 될 수가 없어. 그럼 우리가 여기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는 올하 에이 파이브랑 에이 세븐이 지금 양수고 음수니까 아, 뭔지는 모르겠어. 뭔지는 모르겠지만 얘가 에이 파이브, 그 다음에 여기가 에이 식스, 여기가 에이 세븐이 되는데 아, 부호 변화가 느낌상 느낌상 여섯 번째에서 부호 변화가 일어날 것 같지 않아? 여섯 번째 항이 딱 됐을 때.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여기가 지금 음수라고 해서 공차가 지금 삼이거든? 공차가 삼이거든? 그러면 여기서 일 증가할 때 삼 증가하고 여기서 일 증가할 때 삼 증가하잖아. 똑같이 삼씩 증가하지. 이게 실제로 영이 될지 영보다 작을지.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얘가 예를 들어서 진짜로 막 영이 되면은 얘가 삼이 되는 케이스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얘가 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수도 있지. 이러면은 얘가 양수가 되는 거니까 얘가 실제로 영이 되는지 음수인지, 또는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얘가 일이었을 수도 있겠지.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됐을 수도 있었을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여기는 이 에이 식스가 영인지 영보다 큰지 영보다 작은지 몰라. 그거 몰라. 여기에서 어? 너는 부호가 도대체 뭐니? 일단 가조건 해석을 하니까 아, 에이 식스의 부호를 파악하는 게 키포인트가 될 텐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에서 지금 봤더니 에이 식스에 대한 게 이 항들에 지금 다 포함이 되어 있어. 그럼 얘를 나열을 하게 되면은 확실한 거는 뭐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확실한 거는 얘를 나열을 했어. 나열을 했어 얘를. 자, 일부터 대입할게. 칠, 팔, 구, 십, 십일, 그 다음에 십이까지 나열되는 겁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나열된 거지. 그치? 그럼 에이 세븐이 어떻게 된다 그랬어? 영보다 크다 그랬지?
다 그냥.
얘네는 그냥 절대값이 없어. 어, 있는 거나 없는 거나 똑같다고.
그냥 양수인 항들을 다 더한 거야, 얘는 여기에서. 얘는 절대값이 있으나 마나였다라는 소리가 되겠지. 그치? 양수라는 걸 확실하게 알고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서 자, 육을 더해준 형태에서 얘를 나열하면요. 절대값 에이 투, 절대값 에이 포, 에이 식스 다 등장하네. 절대값 에이 팔. 근데 확인했지. 에이 칠부터는 양수니까 여기서는 절대값 굳이 안 써도 돼. 에이 팔, 그 다음에 A 얼마입니까? 십, 에이 텐, 그 다음에 에이 십이. 그럼 좌변 우변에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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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없어져. 그럼 봐봐. 좌변 칠, 구, 십일 등차 중항 다 더하면 얼마래? 에이 나인이 세 개 있다. 삼 에이 나인. 좌변은 이렇게 나오네. 그리고 얘가 육 더하기 어 얘가 또 문제네요. 근데 A 지금 오가 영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얘네는 음수네. 이렇게 음수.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얘네 두 개는 계산할 수 있겠다. 뭐라고 써주면 돼? 마이너스 이 에이 쓰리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네. 그리고 아, 에이 식스, 에이 식스 이 녀석, 저 녀석, 저 녀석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나눠줘야 되겠네요. 첫 번째 케이스, 에이 식스가 양수면은 삼 에이 나인이 육 마이너스 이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식스가 된다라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보입니까? 그렇죠? 그럼 공차가 지금 삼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거 그냥 식 만들어야 되겠네. 어쩔 수 없이. 얘는 그냥 직접 다 계산을 하는 방법 말고는 없을 것 같은데요? 어, 없네요. 얘 직접 계산해야 되겠네. 그럼 여기다가 삼에다가 초항이 뭔지 모르니까 초항을 일단 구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럼 A에다가 지금 팔 디니까 이십사가 될 거고 걔가 육 마이너스 두 배의 초항에 이 디니까 육이 되면서 얘가 A에 어, 오, 삼, 십오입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와? 그럼 얘 계산하면은 초항이 얼마가 나와? 하, 어렵다. 어려워.
마이너스 사분의 삼.
초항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 나옵니까?
아, 아, 네.
아니야?
마이너스 사분의 육십삼.
사분의 육십사? 십육 아니야 그러면?
사분의 육십삼.
사분의 육십사, 십육 아니야?
맞아요.
그치? 마이너스 십육 나옵니까? 이게 그러면 초항이?
육십삼.
육십삼 나와? 사분의 육십삼? 믿을 수가 없는데 갑자기 각석 바뀌니까? 갑자기 신뢰도가 확 잃어버렸는데? 이거 내가 직접 계산해야 되겠다.
삼 에이 더하기 칠십이가 육 빼기 이 에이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A 더하기 십오가 됩니다. 그럼 이거 싹 다 넘기면은 사 에이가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육에 구니까 칠십이 빼주면은 육십삼입니까? 요렇게 A가 마이너스 사분의 육십삼 나오네요. 요렇게
삼분의 육십삼.
육십삼?
육십삼, 삼십육.
어우, 미쳤나봐. 바본가 봐. 육십삼이라고 써놓고 삼십육이라고 적어놓고 있어. 이렇게. 이게 맞을까 얘들아? 이게 성립하는지도 또 의문이거든? 자, 그리고 두 번째 거 한번 생각해볼게. 에이 식스가 이번엔 영보다 작게 되면은 저기 있는 저식이요, 어떻게 됩니까? 삼 에이 나인이 육 빼기 이 에이 쓰리에 빼기 에이 식스 이렇게 나와? 그럼 내가 이거 그냥 계산을 해놨거든? 여기서 계산을 하면요, 초항이 뭐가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십일이 나와. 초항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십일이 나오거든? 자, 그럼 봐봐. 두 개 중에 케이스가 하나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야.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야. 뭘로 확인해주면 될까?
플러스 오 디.
어, 오디?
에이 식스가 마이너스
어, 자, 그럼 얘가 이거니까 A 플러스 오디를 했을 때 실제로 음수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 어, 마이너스 이분의 삼십일에 D가 지금 삼이라고 했으니까 얘 십오를 더해주면은 음수 나오니까 어, 얘는 맞는 것 같은데 일단은 맞고, 그 다음에 얘 볼게. 여기서 지금 보면은 A 플러스 오디를 계산을 했을 때 마이너스 사분의 육십삼에다가 오디니까 플러스 십오를 해주면은 아, 여기서 얘가 구라를 치고 있었네. 안 되네요. 이거. 이거 안 되네. 안 되네. 이거밖에 안 되겠네요. 됐어요? Question 에이 텐을 구합니다. 초항 구했지. 에이 텐. A 플러스 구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십일에 초항이 이십칠이니까 아이고 이분의 오십사 빼주면 얼마 나와? 이십삼 나옵니까? 이렇게? 그럼 이분의 이십삼이 됩니다. 라고 해서 답이 삼 번이 됩니다. 라고 풀어주시면 되겠네요. 그냥 생 계산이야. 생 계산. 이건 케이스 계속 나누면서 풀어야 돼. 어쩔 수 없습니다, 얘는. 왜냐면 에이 식스에 대한 범위를 지금 얘만 나와 있는 상태에서 에이 식스가 영인지, 일단 영이 되는 거는 말이 안 될 것 같긴 해. 실제로 영이 되면은. 실제로 영이 될 수 있을까? 영은 왜 안 될까?
A, A가 마이너스 오분의 칠십팔.
이 여기에서 일단 이런 것도 좀 우리가 파악해 볼 수 있을 것 같거든. 얘가 에이 마이너스 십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에이 마이너스 삼육십팔입니까? 요렇게 나오니까 초항의 범위가 십이보다는 크고 십팔보다는 작다라는 범위인데 여기서 먼저 튀어나와. 그럼 여기서 지금 봤을 때 이게 말이 돼?
마이너스 십팔.
죄송해요. 플러스 십이지. 그치? 플러스 십이 맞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십팔이랑 마이너스 십이지.
그치? 그럼 여기에서 일단 저 범위에서도 들어갑니까? 제가 안 들어갔던 게? 제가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십오 점 얼마가 될 거고 십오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초항 구했던 아이가 음, 사로 나누면 얼마가 되죠? 십오 점 얼마가 되나? 둘 다 범위 안에는 들어가네?
A.
대충.
네.
아, 저거 갖고는 특정을 못하겠구나. 그렇네요. 근데 확실한 거는 저기 영이 될 수는 없겠다. 뭔지 알겠어요? 어, 여섯 번째 항이 영이 되는 거는 일단은 생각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문제상에서 봤을 때. 그렇게 되면은 이게 다 틀어지네요. 초항값이 그렇게 나올 수가 없겠네.
초항이 마이너스 오분의 칠십팔.
그러니까 이상하게 나와. 그럼 초항이 지금 그렇게 나오니까 공차가 D가 지금 삼인데 나머지 항들이 어떻게 막 이상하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은 아예 다 안 맞아. 그러면은 다 두드려 맞아. 그러면은 아예 맞지가 않습니다. 됐죠? 자, 다음 페이지로 가셔서 오케이, 오늘 나눠드린 프린트로 이제 가셔야 되겠네. 요거 하나만 더 하고 잠깐 쉬었다 하도록 하죠. 백팔십 번 문제 한번 풀어보시죠.
팔십.